자, 531번부터 보도록 해볼게요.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a라는 애와 2의 x제곱 로그 2의 x가 만나는 점이래요. 자, 근데 문제는 2의 x제곱과 로그 2의 x라는 애가 역함수 관계죠. 역함수 관계인 애랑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애가 교점이 있다면 이 둘은 y는 x 대칭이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헌데 여기 AB의 길이가 3일 때 BC의 길이가 1이라면 이 대칭성에 의해 여기 길이도 1이라는 게 되고요. 그럼 C라는 게 a, 0이고 요 점은 0, a라고 할 때 이 A와 B는 이 A라는 길이와 A라는 길이를 1, 3, 1, 즉 5등분한 거에 해당하는 길이 B를 갖게 되는 거죠. 그래서 B라는 좌표를 5분의 4A, 5분의 1A라고 쓸 수 있게 됩니다. 당연히 A라는 좌표는 5분의 A, 5분의 4A가 되는 거죠. 그로 인해 문제에서 A의 좌표 P랑 Q를 더하라는 건 결국 A를 구해달라는 것과 같게 됩니다. 자, 이때 문제에서 OCB의 넓이를 42라고 말해줬는데요. 삼각형 OBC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A 곱하기 높이 5분의 1A 곱하기 2분의 1이 42라고 했으므로 A제곱이 400이 되는 걸 얻을 수 있으며 A는 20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아까 P 더하기 Q는 A라 했죠? 그래서 답은 20이 되겠어요. 이 표현이 뭐라 했죠? 주기가 2인 함수라 했죠. 근데 절대값 x-2분의 1 더하기 1이라는 그래프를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2분의 3까지 그린다고 했을 때 걔를 우리가 주기 2로 그려달래요. 자, 이 그래프는 2분의 1, 1을 꼭지점으로 하는 V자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. 왜냐면 절대값 x, 아까 x-2분의 1을 절대값하고 그걸 1만큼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이기 때문이죠. 얘를 절대값으로 접어 올리고 V자가 된 걸 평행 이동한 거죠. 걔를 우리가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그래프가 됩니다. 2마다 반복하니까 2분의 7, 2분의 11에 대해서 V, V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죠. 자, 이때 y는 2의 n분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린다 했는데 이 그래프는 명확하게 0,1을 지나게 돼요. 그러니까 0,1을 여기를 지나는 거죠. 여기 0,1을 지나게 됩니다. 그리고서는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되는데 5개가 지난다는 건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그리고 요점, 요점을 이렇게 딱 스치듯이 지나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근데 요 점의 좌표는 2분의 11, 여기가 원래 2분의 3, 2였으니까 2분의 11, 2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.
잠깐만, 이거를 지나면 안 되는 거죠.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이거보다 위에 있다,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좀 더 정확하겠네요. 헌데 그러면은 여기 있는 두 개를 지나니까 요 점 누구예요? 2분의 7, 2죠? 이거보다는 작다. 즉 무슨 말이냐면 2에 2n분의 7을 대입했을 땐 2보다 작으면서 2에 2n분의 11을 대입한 거는 2보다 크다라는 관계를 구할 수 있고요. 그러니까 2n분의 7은 1보다 작고 2n분의 11은 1보다 크다. 즉 n이라는 n은 2분의 7과 2분의 11 사이가 되는 거죠. 그에 따라 n은 4, 5가 되며 합은 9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.